안녕하세요. 반값보험료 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병력이 있을 때는 보험을 나눠서 가입하자 그 내용으로 좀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무조건 나눠서 가입해야 되는 건 아닌데 이렇게 나눠서 가입할 때 여러 가지 좋은 효과들이 있고 보험료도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서 그 내용을 좀 설명하려고 해요. 음, 우리가 병력이 있는 경우에 이제 일반 보험 가입이 안 되는 경우가 많잖아요. 만약에 뭐 중증이다. 중증이면 뭐 아예 보험 가입이 안 되는 경우도 많고, 이제 중증은 아니면 그리고 경증이면서 만성질환에 해당되면 간편심사보험이나 유병력자 보험, 유병자보험이라고도 하는데 그런 보험에 가입을 할 수가 있는 상황이죠. 그래서 약을 오랫동안 드시는 분들, 뭐 당뇨약이나 고혈압약이나 뭐 그런 것들 드시면 이게 유병자나 간편심사보험에 가입하시는 분들이 또 많습니다. 근데 그런 경우에 이 보험을 나눠서 가입하면 유리한 점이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삼 대 질병 진단비 중에 뇌랑 심장은 하나 묶고 암을 별도로 묶어서 두 개로 나눠서 가입하면 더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 내용 설명을 할 거고요. 그래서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을 이렇게 나눠서 가입할 때 예시를 한번 들어서 한번 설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한번 끝까지 보시고 방향 잘 잡아보시면 좋겠어요. 시작해 볼게요. 자, 여러분 그걸 좀 아셔야 되는데 우리가 질병마다 보험회사에서 인수하는 기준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심사하는 조건이 상이하다, 다 다르다, 그 부분을 좀 아셔야 되는 거예요. 우리가 질환별로 인수 조건을 한번 살펴보면 여기 왼쪽이 질환이고 암 진단비 가입할 때나 뇌졸중 급성심근경색 진단비 가입할 때 뭐 뇌혈관이나 허혈성도 마찬가지입니다. 예를 들어 내가 당뇨병을 앓고 있다. 근데 그게 암 진단비랑 상관이 있을까요? 고지 조건에 해당돼서 고지는 하셔야 될 수 있지만 암 진단비에 영향을 미치진 않는다. 그 내용입니다. 그렇지만 이게 혈관 쪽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뇌졸중 급성심근경색 진단비 쪽에는 영향을 받죠. 그래서 유병자 간편심사보험에 가입해야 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. 고혈압도 마찬가지죠. 암 진단비에는 영향이 없어요. 내가 고혈압 있는 거랑 암에 걸릴 거랑 인과관계가 없다는 거죠. 그렇지만 뇌졸중 급성심근경색은 있다. 영향을 받는다라는 거죠. 고지혈증도 마찬가지입니다. 암에는 무관해요. 그러나 이대 질병에는 영향이 있다. 반면에 뭐 대장에 용종이 있다 라고 하면 그게 이대 질병하고는 연관이 없잖아요. 여기는 무관하다고 되는 거죠. 그러나 암 진단비에는 영향이 있겠죠. 뭐 부담보가 될 수 있고 할증이 될 수 있고 그렇게 될 겁니다. 위염, 위궤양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. 위쪽 뭐 부담보를 잡든지 뭐 할증이 들어가든지 그렇게 할 수 있지만 이대 질병 진단비에는 무관하다. 뭐 자궁, 난소, 전립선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죠. 암 쪽에 영향을 주지만 이대 질병에 무관하다. 이렇게 각 질환별로 우리가 진단비 보험 가입할 때 영향을 주는 인자들이 다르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당뇨병 하나만 있는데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을 가입하려고 하다 보면 아, 간편심사로 가야 됩니다 라고 해서 더 비싼 유병자 보험, 간편심사보험 그걸로 가야 될 수가 있는 거죠. 고혈압도 마찬가지고 고지혈증도 마찬가지고요. 그런 상황들이 발생하는 거예요. 이런 것들은 뭐 경중에 따라서 뭐 부담보로 끝날 수도 있지만 만약 할증이 들어가면 또 할증이 들어가야 될 수도 있으니까, 그래서 이런 경우에 나눠서 가입하는 플랜을 한번 생각을 해보셔도 좋다라는 거예요.
내가 당뇨병이랑 고혈압을 앓고 있어요. 그래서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을 하나로 묶어서 가입하려다 보니까 간편심사로 가야 돼서 보험료가 많이 비싸지더라. 그런 경우에는 어 그럼 암진단비는 할증 없이 건강치 기준으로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겠네? 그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거는 일반 보험으로 가입하시고 이 이 대 질병 진단비만 유병자 보험, 간편심사보험 그렇게 나눠서 가입을 하게 되면 보험료가 그렇게 줄어들 수 있다라는 거를 설명드려보는 부분이에요. 제가 어떤 말씀 드리는지 이해가 되시죠? 그러면 그거를 예를 들어서 한번 좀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예전에 영상 한번 만들어 드린 적이 있는데 육십오 세 남성 삼 급 기준으로 뽑아본 적이 있어요. 택시 운전하시는 기준으로. 그 연세가 좀 있으시고 하다 보니까 고혈압도 있고 당뇨도 있으신 거예요. 그 이분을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 가입할 때 어차피 이제 연세도 있으시고 보험료도 많이 비싸고 하니까 암을 한 이천 정도, 뇌심장을 일천씩 정도만 가입을 하는 조건으로 뽑아봤던 거죠. 근데 이런 질병이 있기 때문에 일반 보험으로 잘 가입을 안 해주고 설계사분들이 제안할 때도 당연히 간편심사보험으로 제안을 하시곤 합니다. 그래서 간편심사보험 하나로 이거를 가입하는 거예요. 암하고 뇌심장을 같이 묶어서. 그때 여러 가지 보험을 뽑아봤는데 그때 이 보험이 그 당시에 가장 저렴했었어요. 그래서 보시면 육십오 세에 택시 운전하시고 상해급수가 삼 급으로 들어가고 이거를 이십 년 납 이십 년 만기로 가입했을 때, 그러니까 이십 년 정기납 갱신형으로 가입한 거예요. 그러니까 육십오 세에서 팔십오 세까지만 보장을 받고 그 이후에 갱신될 때 보험료가 크게 오를 테니까 그때 버리는 셈으로 하는 거죠. 그렇게 가입했을 때 암진단비 이천만 원을 넣고 유사암들이 좀 들어가네요. 천만 원씩. 그리고 뇌졸중 천만 원, 급성심근경색 천만 원 해서 기본담보 상해사망이 조금 들어가긴 하네요. 그래서 십일만 오천칠백사십 원 정도가 나왔더라. 그 당시 여러 가지 뽑아봤는데 이게 그때 가장 저렴했었어요. 뭐 더 비싸게 나오는 거 뭐 십칠만 원 나오는 것도 있었고 막 그랬었는데 요거를 하나로 가입할 땐 요렇게 나오지만 이제는 두 가지로 나눠서 가입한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고혈압 당뇨 조건이니까 암은 영향을 안 미치잖아요. 그래서 뇌랑 심장만 간편심사보험으로 가입하는 거죠. 그래서 유병자 보험을 뇌랑 심장 일천만 원씩만 가입을 하는 보험을 견적을 뽑아본 거고요. 그게 삼만 오천오백사십 원이 나왔습니다. 육십오 세 택시운전사 삼 급 마찬가지고요. 이십 년 갱신형이에요. 상해 사망이 삼천이 들어가야 되네요. 의무담보로. 그리고 뇌졸중 진단비 천, 급성심근경색 진단비 천 해서 천 천씩 넣었을 때 삼만 오천오백사십 원이 나오더라. 그러니까 간편심사로는 요 이 대 질병만 넣은 거죠. 삼만 오천 원이 나왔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일반 암보험을 건강치 기준으로 암 이천만 원만 가입하는 기준이었어요. 마찬가지로 이십 년 갱신형이었고요. 육십오 세 삼 급으로 뽑았을 때 보험료가 오사사사팔오 원 정도 나왔습니다.
이렇게 보시면 이게 뭐 상해 사망이겠죠. 백만 원 정도 기본 담보 들어가고, 그리고 일반암 진단비 이천만 원, 그리고 소액암 진단비 천만 원, 뭐 고액치료비암 삼천만 원, 요런 식으로 해서 일반암 진단비 이천만 원만 이렇게 별도로 가입한 케이스입니다. 그때 보험료가 한 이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보험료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, 첫 번째 유병자 간편심사보험 하나로만 삼 대 질병을 가입했을 때 암 이천, 뇌심장 일천씩 그때 십일만 오천 원 정도 나왔고, 두 개로 나눠서 가입했을 때 뇌심장만 따로 묶어서 간편심사로 가고 암 이천을 건강치 기준으로 일반암 보험에 가입했을 때 삼만 오천 원 더하기 오만 사천 원에서 한 팔만 구천구백 원 정도 나왔다. 그러니까 이렇게 비교해보면 약 이만 육천 원 정도 차이가 나는 거죠. 이만 육천 원이면 보험료 차이가 상당한 거죠. 작지 않은 보험료 차이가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방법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시면 설계사분한테 이렇게 요청을 해보셔도 괜찮죠. 물론 뭐 이렇게 흔쾌히 다 해주시고 그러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. 그렇지만 이걸 아는 거랑 모르는 거랑 차이가 난다. 그래서 특별히 아까 같이 뭐 고혈압, 당뇨, 고지혈 뭐 그런 것들 약 드시고 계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보험을 두 개로 나눠서 가입하는 게 상당히 효율적일 수 있다. 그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. 주의사항 같은 것들이 좀 있는데, 자, 두 개로 나눠서 가입할 때 우리가 보험 가입할 때 항상 그런 게 있잖아요. 최소 보험료 같은 게 있잖아요. 그래서 뭐 삼만 원 이상은 가입해야 된다, 뭐 이만 원 이상은 가입해야 된다, 뭐 그런 조건들이 있거든요. 그런 것 때문에 오히려 하나로 가입할 때보다 보험료가 더 비싸진 않은지 그거는 확인을 하시는 게 좋다. 반드시 확인하자. 두 개로 나눠서 가입했는데 하나로 가입한 것보다 보험료가 더 비싸네. 그렇게 하면 뭐 굳이 그렇게 할 필요도 없잖아요. 어차피 진단비가 크지도 않은 상황에서. 아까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삼만 원 이상, 오만 원 이상 뭐 요 정도 나오니까 최소 보험료에 뭐 해당이 안 되는 경우지만, 이제 나이가 젊고 그러신 분은 걸릴 수가 있어요. 충분히. 그 부분을 잘 살펴보셔야 되고, 두 번째로 여러 가지 회사를 잘 알아보셔야 됩니다. 이거 방법이 없어요. 보험회사마다 특별히 어느 시기에 뭐 보험료를 높이고 낮추고 할 수도 있고요. 보장이 바뀔 수도 있고요. 뭐 특판에서 특별히 싸게 나오는 회사들도 있고요. 여러 가지 많기 때문에 어느 회사 상품이 좋아요, 뭐 저한테 그렇게 물어보셔도 의미가 없어요. 여러분이 가입하실 때 최대한 여러 설계사 통해서 여러 곳 알아보시고 신중하게 가입하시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. 그런 관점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결론으로 맞춰볼게요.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가입해주면 좋죠. 좋은데 이렇게 해주는 설계사가 있겠느냐라는 거예요, 문제는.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는 설계사를 찾으시면 가입자 입장에서는 매우 유리합니다. 근데 설계사 입장에서는 보험회사를 한 곳 알아봐야 될 거를 최소 두 곳 이상 알아봐야 되잖아요. 그리고 이걸 뭐 여러 회사로 막 알아보려고 하면은 되게 귀찮은 일이 될 수가 있습니다. 누가 이렇게 하려고 하겠어요? 그냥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간편심사로 가셔야 돼요. 그냥 그렇게 이야기하는 게 편하죠. 그렇게 하면 이제 보험료도 또 많이 비싸지고, 보험료가 높아지면 수당도 더 높을 수도 있고, 또 귀찮죠. 여러 가지 막 하는 게. 여기도 심사 넣어봐야 되고 여기도 넣어봐야 되고 복잡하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귀찮은 일이 있을 수 있다. 그래서 이런 설계사를 찾으면 여러분한테는 좋은 거예요. 그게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. 여러 분 컨택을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. 좋은 설계사, 그리고 성실하고 정직하신 분, 그런 분들 잘 찾아서 이렇게 해주실 수 있는 분까지 찾아서 가입할 수 있으면 더욱더 좋겠다. 설계사 잘 만나는 것도 복이다. 그렇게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공유도 많이 부탁드릴게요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